안녕하세요, 유나뜨나입니다. 제가 오늘 대바늘 배우고 있는 과정에 대해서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바늘이야기 쇼핑몰 아시죠? 거기서 하고 있는 아카데미 안에 교육을 듣고 있고요. 레벨은 1, 2, 3, 4 레벨 수업을 듣고 있어요. 그리고 두 과정을 같이 하는 조건에서 무제한으로 기한 없이 교육 과정 상품을 듣고 있고요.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과정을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는데, 영상 마지막에 보면 이렇게 해서 하면 좋겠다 안 좋겠다까지 해서 수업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도 한번 정리해서 얘기 드릴게요. 레벨 1, 2를 작년에 겨울쯤 시작을 했어요. 책이 이렇게 따로 오고요. 나머지 재료는 제가 따로 구입해서 하는 거고, 패키지라고 묶어 놓은 게 있는데 그걸 사셔도 되고, 아무래도 처음 하는 과정이니까 좋은 재료로 하고 싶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기본 뜨기 같은 건 싼 실을 샀어요. 제일 싼 실을 사서 색깔 여러 개 사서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. 대바늘 레벨 1 과정 같은 경우는 이론 영상을 보고 또 이제 책을 참고하기도 하는데, 책은 거의 이렇게 패턴만 보는 용도로 하고 있고 영상 위주의 강의예요. 온라인에 접속해서 영상을 본 다음에 영상에서 하는 대로 따라하기도 하고 이제 설명도 듣고요. 근데 아무래도 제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을 바로 짚을 수 없다 보니까 혼자 이해하는데 시간이 꽤 오래 걸렸거든요. 기본 뜨기는 안 어려운데 이제 옷을 뜨는 과정에 들어가면 헷갈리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대바늘 1 과정에 떴던 거는 기본을 익혀야 하니까 메리야스 뜨기나 가터뜨기, 체크 무늬 뜨기 이런 걸 다 이렇게 샘플로 떴어요. 이렇게 뜰 수 아는 거였지만 또 처음 해보는 이런 것들도 있었고, 다양한 모양들 요걸 하면서 도안을 좀 익히는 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요런 무늬들 연습을 했고, 요거만 하는데 한참 걸렸는데 요거는 그래도 작게 작게 만들고 하다 보니까 재밌게 금방 끝냈습니다. 그리고 제가 했는 게 이렇게 많아요. 수리로 이렇게 만드는 건데 비싼 실하면 아깝잖아요. 그리고 한 볼에 한 2,000원짜리 이런 실 사서 만들었어요. 이렇게 해서 요 과정이 끝나고 나면 첫 번째 기본 레벨 1 과정이 끝나고, 그 다음에 뜨게 되는 작품이 숄 만드는 거였어요. 영문 도안을 보는 방법을 익히는 거였는데 그때 떴는 작품이 이겁니다. 이런 스타일의 이 도안을 이제 그림을 보고 어떻게 뜨는지 아는 건데 계속 반복해요. 약간 잘못 놓치면 푸는 부분이 많아서 할 때 좀 힘들었지만, 지금도 보면 사실 제가 이거 과정을 넘어가서 이제 승인은 받았지만 자세히 보면 어디 틀린 데가 좀 있어요. 그래서 숄을 이렇게 하나 완성을 했고요. 숄을 뜨고 나면 다음에 만들었던 게 round neck 박스형 스웨터를 만들거든요.
해서 만들어 본 스웨터입니다. 책에 있는 사이즈로 했으면 좀 덜 힘들고 금방 만들었을 수 있는데 저희 애 사이즈에 맞춰서 만들었거든요. 그랬더니 이제 사이즈도 크고 도안이랑 내용이 다른데 나 단순한 이런 거 떠봤지만 옷은 처음 떠봐서 생각보다 재미도 있고 어렵기도 했어요. 이런 연결하는 부분 같은 게 이게 저희가 똑같이 떴는데도 잘 안 맞아요. 그냥 거의 뭐 맞춰가면서 이제 연결을 했고요. 근데 거의 표시가 안 나죠. 연결도 잘 됐거든요. 연결도 하고 팔 연결하는 부분. 근데 이런 거 보면 암홀 만드는 부분 없이 이제 몸판 뜨고 앞판 뜨고 팔 뜨고 연결하고 이 스웨터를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. 그 다음 작품은 브이넥 조끼를 만드는 작품이에요. 여섯 번째 작품 브이넥 조끼. 과정은 사이트에서 완료하면 다음 강의로 넘어가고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가거든요. 이건 제가 만든 브이넥 조끼예요. 이것도 저렴한 실로 했어요. 이게 뭐 잘 만들 수 있을지 자신이 없어가지고 이제 여기 암홀 들어오고 파는 부분, 그러면서 이제 암홀 파면서 브이넥을 하면서 좁혀오고 이거 좀 어렵더라고요. 여기도 제 마음같이 예쁘게 되진 않았어요. 그 다음에 이제 고무단 연결하는 부분 이런 걸 배웠고 브이넥 니트까지 만들면 레벨 1, 2가 끝나거든요. 대바늘 이론 레벨 3, 4 레벨로 들어왔습니다. 그 다음 만드는 작품이 가디건이에요. 잘 만들어서 입히고 싶어서 실도 조금 좋은 실로 골랐어요. 한 벌에 한 7,000원 정도? 지금 제가 이렇게 암홀 부분 연결하고 있고 뒷판 뜨고 있거든요. 앞에 이제 브이넥 했던 거 배웠으니까 가디건 양쪽 만드는 거 배울 것 같고요. 이제 단추 구멍 내는 거라든지 그런 부분이 순서대로 돼 있고 과정이 거의 1년 가까이 됐거든요. 계속 연장연장해서 하고 있는데 여름에 한참 또 뜨개질 손 안 갈 땐 굳이 수업을 안 했어요. 안 하고 다시 해보려고 하면서 이제 다음 작품도 준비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만들 게 앞판 무늬 사선 주머니 후드 가디건, 이제 그 다음에 후드 다는 걸 배우고요. 배색 숄 카라 조끼를 만들면 대바늘 레벨 3, 4 과정을 마치고 수료증을 받을 수 있답니다. 개인적으로 이제 1, 2, 3, 4 과정 다 해보면서 뜨개에 대한 너무 몰랐다 이런 건 없어지고 기초가 쌓이니까 좋긴 했지만 이걸 배운다고 해서 내가 뭘 다 잘 뜰 수 있고 뭐 그런 정도 실력으로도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오프라인에서 수업을 받으면 좀 더 좋지 않을까 싶은데 이렇게 해서 도안 읽는 법이랑 이런 게 익숙해졌으니까 예쁜 걸 뜨고 싶어지면 그때 언제든지 뜰 수 있을 것 같은 약간 자신감이 생겼어요. 근데 이걸 가지고 만으로는 수업을 하거나 뭘 알아보거나 하기에는 부족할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이제 중간중간 심심하니까 뭐 나름 떴던 것들이거든요. 바늘이야기 아카데미 수업을 자주 들어가다 보니까 이런 게 잘 보여요. 수업하면서 중간에 떴던 비니들, 꽈배기 목도리, 이것도 있던 실로 이렇게 만들고 울로 만든 꽈배기 목도리인데 요거 두 개는 제가 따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패키지로 했는데 재밌었어요. 근데 이제 이런 것도 예전 같으면 좀 내가 이걸 할 수 있겠나 생각했는데 과정을 배우면서 이런 것도 쉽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런 부분에서 수업을 듣는 건 괜찮았습니다. 주변에 이런 커리큘럼이 괜찮은 과정을 배우러 갈 때가 잘 없잖아요. 온라인으로 집에서 언제든지 할 수 있다는 거, 휴대폰으로 강의를 들으면서 할 수 있다는 거, 그런 건 장점이었는데 정말 궁금할 때 질문을 한다거나 바로 현장에서 확인이 가능하지 않는 게 좀 힘들었어요. 그래서 늘 이렇게 메모하고 궁금한 거는 다시 또 적고, 또 생각보다 이게 뭐 코 같은 거 계산을 좀 해야 되거든요. 예쁘게 만들기 위해서 이런 걸 계속 메모를 하고 또 생각을 하고 모르면 다시 공부를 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 스스로 익힌 부분이 있는 거죠. 독학하는 느낌이 좀 있어서 커리큘럼에 맞춰서 이제 독학하는 느낌이에요. 아무래도 집에서 하니까 전체적인 과정을 배우는 비용이라든지 시간에 비하면 되게 활용도가 높은 편이라서 한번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, 1, 2, 3, 4까지 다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내가 정말 대바늘을 몰라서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1, 2 정도까지 요 조끼 만드는 것까지만 하셔도 뭐 도안 보고 다 하시기 문제 없을 것 같고, 끝까지 해서 수료증을 받고 싶어 갖고 3, 4까지도 다 마무리해서 도전해볼 생각입니다. 나중에 수료증 나오면 영상 한번 더 만들어 볼게요. 자, 궁금하신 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